창세기 2장 7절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흙으로라는 말을 원어로 직역하면 그 땅으로부터, 그 티끌로부터라는 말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결코 귀한 재료로 사람을 만들지 않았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7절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든 재료가 흙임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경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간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인지를 이 본문을 통해서 잘 보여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보잘것없는 땅이 하나님의 창조의 강력한 증거임을 또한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놀랍게도 그 하찮은 티끌이라는 흙이라는 그 존재가 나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불가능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창세기 1장 9절에서 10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 가운데 물을 궁창 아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누시고 또한 물을 한 곳에 모으게 하심으로써 뭍이 드러나게 함으로써 이 땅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땅은 분명하게 창조의 사역 가운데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땅은 하나님의 창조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나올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 이 땅 가운데 있는 우리는 그 창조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또한 우리도 나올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삶 가운데 고난을 많이 받았다고, 성경의 인물 중에 고난을 많이 받았다고 하는 욥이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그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신 첫 질문도 땅과 관련된 것이었습니다. 욥기 38장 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땅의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하나님의 창조의 은혜가 없었다면 그 땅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바다를 물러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가 아니었다면 땅, 곧 흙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고난받은 욥에게 하나님이 하신 강력한 메시지는 뭐냐면, 고난받는 욥아, 그러나 여전히 창조의 은혜 가운데 너가 있음을 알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잘것없는 흙으로 우리가 지음을 받았지만 그 흙으로부터 어떻게 나왔느냐를 보면 하나님의 창조의 은혜가 그 흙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흙은 하나님 만드신 생명의 공간이 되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다른 동물과 다른 모습으로 되었습니다. 그런 존재가 되자 성경은 그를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으로 인도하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2장 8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서 동산을 창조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오늘 동산에 해당되는 히브리어 까는 울타리를 치다, 보호하다는 뜻이 있는 까난에서 유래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곳 가운데 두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의 손길이 미쳤던 곳임을 또한 에덴 동산의 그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생령이 된 아담을 구별된 장소에 두셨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2장 8절에 보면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창설하시고라는 뜻은 원어로 보면 심다, 만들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주체가 분명히 존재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에덴에는 누가 처음부터 함께 하셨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직접 심고 만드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아담을 다스리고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단어인 것입니다. 이와 비슷한 구절이 반복해서 성경 가운데 등장합니다. 신명기 11장 12절에 보면 가나안 땅에 대해서 여호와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신명기 11장 12절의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의 최초가 에덴 동산입니다. 그리고 그 가나안 땅은 그것의 회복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회복의 조건이 무엇이 있을까요? 여호와 하나님은 그 회복의 조건을 무엇으로 말씀하고 계실까요? 신명기 11장 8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복의 분명한 조건은 모든 명령을 지키는 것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의 순종이 곧 회복의 시작임을 오늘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으로 다시 와서 이 에덴 동산에 대해서 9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한 나무도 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에 보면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십니다. 이 나무의 역할은, 이 나무의 열매 역할은 아담이 그 마음에 원하는 대로 먹을 수 있게 하는 나무입니다. 그리고 동산 가운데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습니다. 15절에 다시 한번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 두신 목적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8절에 사람을 거기 두신다는 말과 15절에 그 사람을 이끌어라는 말은 아담은 에덴 동산이 어디 있는지 전혀 알지 못한 채 하나님이 인도한 그 땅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땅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아담이 그곳에 그냥 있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6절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임의로 먹되라는 말은 먹고 싶은 것은 무엇이나 자유롭게 계속 먹을 수 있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유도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자유롭게 선택하여 먹으라는 명령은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나 또한 자유롭게 먹지 말라는 명령도 반드시 하십니다. 선악과에 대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먹으면 죽는다면 먹지 않으면 산다는 것입니다. 죽지 않기 위해서는 선악을 따먹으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고민할 때가 참 많습니다. 첫 번째 고민은 왜 거기에 선악과를 두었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왜 먹지 못하게 하셨느냐. 세 번째는 왜 먹으면 죽게 하셨느냐. 사실 우리는 이 세 가지의 질문 가운데 굉장한 많은 시간을 둡니다. 그런데 선악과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가 왜 선악과를 거기에 두고 먹지 못하게 하였느냐가 아닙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생각이 드러나신 부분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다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때때로 성경에 나타나는 인물들 중에 그들의 생각이 우리가 보기에 굉장히 설득력 있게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요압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보다 더 지혜롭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솔로몬의 생각과 행동이 하나님의 계획보다 더 아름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것이 정답이 아닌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떻게 보면 설득력이라는 것은, 우리가 설득당한다는 것은 어쩌면 나에게 이해되는 부분이 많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내가 주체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잘못입니다. 성경에서의 주체는 하나님이 되셔야 합니다. 왜 하나님이 선악과를 거기에 두어서 먹을 수밖에 없게 두었느냐의 질문만 집중하다 보면 우리는 선악과의 진정한 의미를 놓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담이 에덴 동산으로 가게 된 계기는 무엇입니까? 예, 여호와 하나님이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음으로 생령이 된 후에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생령이 된 아담에게 명령하신 것은 무엇이냐면 죽는 것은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영원히 사는 것을 택하라는 것입니다. 생령이 된 아담에게 하신 명령입니다. 죽는 것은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영원히 사는 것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선악과를 통해서도 궁극적으로 에덴 동산을 다스리고 지키는 법을 가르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을 다스리는 방법을 여호와 하나님은 두 가지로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는 반드시 해야 할 것과 다른 하나는 임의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해야 할 것에 경작하는 것, 그리고 지키는 것, 그리고 선악과를 먹지 않는 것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임의로 할 수 있는 것은 각종 나무의 열매를 먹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절은 연결되어 반복적으로 사람이 무슨 사명을 가지게 되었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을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에 하나님 만드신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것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복을 주셨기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할 수 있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또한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셔서 사람이 생령이 되었기에 에덴 동산을 지키고 경작할 수 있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사명을 받았다는 것을 경히 여길 때 하나님의 말씀을 쉽게 어긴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명자인지를 가볍게 여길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못한 부분을 보게 됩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로 왕이 되었을 때 기름을 부었는데 그 은혜와 그 사명을 잊어버린 채 사람들을 두려워하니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어기고 순종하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창세기 1장과 2장을 한번 잘 보십시오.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다스린 사명을 받았습니다. 복을 주셨기 때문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할 수 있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생령이 되게 하셨기에 우리가 에덴 동산을 지키고 경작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일의 시작을 누가 하고 계십니까? 그 능력을 누가 주고 계십니까? 누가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주도권은 모두 여호와 하나님께 있습니다. 각각 여호와 하나님이 주신 것들로 인해 우리에게 해야 할 사명들이 각각 생긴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선악과를 포함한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은 십계명을 생각나게 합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해야 하는 것과 반드시 하지 말아라는 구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라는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는 하지 못할 수많은 상황들을 만나게 됩니다. 반대로 하지 말라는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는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실제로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그것을 경험하지 않으십니까? 거짓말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굉장히 거짓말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을 많이 접하는 것을 느끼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오로지 그 말씀에 순종할 때만이 온전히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내 판단에 따라서 하면 온전히 지킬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선악과를 통해서 우리는 여호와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길만이 생명의 길임을 보게 됩니다. 선악과 사건을 이해하기 위해서 종종 인용되는 성경의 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러 가는 한 선지자의 이야기입니다. 종종 목사님들이 이 부분을 통해서 선악과 사건을 설명하기도 합니다. 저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열왕기상 13장 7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왕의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에 가서 쉬라. 내가 네게 예물을 주리라. 하나님의 사람이 왕께 대답하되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 할지라도 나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도 아니하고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셨음이니라 하고, 이 말을 하고 곧 왕을 떠납니다. 그런데 베델의 한 늙은 선지자가 그를 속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못 지키게 됩니다. 열왕기상 13장 18절 말씀입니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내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이려니라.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그 선지자가 상황이 바뀜에 따라서 말씀도 바뀐다고 생각했습니다. 어쩌면 쉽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아, 이 사람 선지자니까 이 사람에게 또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단순한 생각이 그를 죽음에 이르게 했습니다. 그리고 후에 그 선지자 집에 가서 떡과 물을 마시고 그 후에 사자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그 선지자는 돌아올 때까지 끝까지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라 했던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는 말씀이 그 모든 변수에 대한 하나님의 완벽한 승리의 말씀이라는 것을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인정받던 그 사람도 모든 변수의 완벽한 그 승리가 단순한 명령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악과를 따먹는 상황에 대해서 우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따먹을 수밖에 없게 만들지 않았느냐? 아니요. 사탄은 그런 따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들을 수천 개 이상 만들 수 있습니다. 수많은 변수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수많은 생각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수많은 설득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것을 막을 수 있는 것은 먹지 마는 것입니다. 단순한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엄청나게 많은 변수를 이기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되는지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세상을 이기는 강력한 힘이 된다는 것은 어쩌면 역설적으로 엄청나게 많은 변수를 만나면서 더욱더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미래를 아십니다. 곧 그 말은 뭐냐면 많은 변수의 상황들을 모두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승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먼저 말씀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무엇을 경험합니까? 수많은 변수적인 상황들을 맞닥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하나님은 모든 변수를 아신 채 그 말씀을 명령하시고, 우리는 말씀을 받은 후에 수많은 변수들을 맞닥뜨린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순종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 순종의 첫 번째 조건이 무엇이겠습니까? 아, 하나님은 모든 변수를 아신구나. 하나님은 이 모든 변수를 승리하는 명령을 하셨구나 라고 확실히 믿어야 확실히 순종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순종의 첫 번째 조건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완벽하게 완전히 믿는 것입니다. 그래야 온전히 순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면 우리는 온전히 순종할 수 없습니다. 때로는 상황 가운데, 때로는 변수 가운데 우리의 행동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양과 목자에 관한 글 중에 어느 목사님 하신 말씀이 제게 다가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설교 본문을 그대로 한번 여러분께 읽어드리겠습니다.
양은 목자를 전적으로 신뢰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양에게는 목자 외에는 없기 때문이다. 그러나 길을 가다 보면 목자가 지시한 길이 양의 마음을 상하게 할 때가 있다. 양은 바로 앞의 상황을 보기 때문이다. 이 길은 분명 양에게 좋지 않다. 다른 길로 가는 것이 좋다. 그러나 양은 길게 못 본다. 아니, 길을 알지 못한다. 목자가 인도한 길에 풀이 있는 유일한 길이라면 그 험한 길도, 양에게 그 불만을 주는 그 험한 길도 어쩌면 풀을 만나기 위한 길인 것이다. 목자를 신뢰하느냐에 따라서 길에 대한 양의 감정이 바뀐다. 순종은 하나님에 대한 나의 감정의 변화이다. 내 감정에서 보면 너무나 부당할지 몰라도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감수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될 때 순종할 수 있는 자리에 가게 된다. 쉽게 가는 것을 순종이라 말하지 않는다. 쉽게 하는 것을 순종이라 말하지 않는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내 감정이 동요될 때 온전히 순종할 수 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에 감정이 동요되어 순종의 자리로 가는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